윤하의 동시 이십일. 혀의 축복과 불행. 맛은 혀로 느낀다. 혀 덕분에 맛있는 음식을 느낄 수 있다. 맛을 느끼지 못하면 몸에 좋은 맛없는 음식들을 쉽게 먹을 수 있어서 우리 몸은 건강해진다. 맛을 느끼는 것은 행운인 걸까 불행인 걸까? 도깨비 방망이 울금꽃. 도깨비 방망이 울금꽃. 말썽쟁이 도깨비들에게 화나님이 벌을 내렸어요. 울금꽃을 집에 꽂아두면 밤마다 도깨비들이 찾아와요. 울금꽃이 시들 때까지 찾아와서 파티를 해요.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은 나와라 와라 뚝딱. 집주인은 부자가 돼요.